후회 없는 최강 꿀템, 가성비 생활용품 추천 3가지 샵 1. Anker Soundcore Liberty 4NC 무선 노이즈 캔슬링 이어버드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소음 차단 기능이 뛰어나서 외부 소음에 방해받지 않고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. 배터리도 10시간 이상 지속되어 장시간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벼워서 착용감이 우수하며 오랜 시간 사용해도 귀가 아프지 않아요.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운 점도 마음에 듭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한 이 이어버드 추천드립니다. BESDER PTZ Wifi 카메라는 정말 유용한 제품이에요. 2.8인치 IPS 화면 덕분에 화면이 선명하고 아기 울음소리 감지 기능도 아주 잘 작동해요. 특히 야간에도 컬러로 촬영할 수 있어서 어두운 밤에도 안심할 수 있답니다. AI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사람을 인식하는 것도 훌륭하고 IP66 등급으로 방수와 방진도 완벽해요. 다양한 온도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니 날씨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아기 모니터로는 물론이고 집안 안전을 위한 보안 카메라로도 손색이 없어요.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라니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이 태블릿 스탠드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침대 옆에 두고 드라마를 시청할 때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편하게 볼 수 있답니다. 설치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. 접이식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쉽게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특히 장시간 사용할 때 목이나 손목의 피로를 덜어주는 느낌이 아주 좋아요. 가성비도 뛰어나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